유하! 유튜브 플러스의 다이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여러분의 영상의 퀄리티를 올려줄 자막바 디자인 8종 세트를 뿌렸잖아요. 저희가 이번에는 브이로그나 귀여운 감성 영상에 어울릴 만한 아기자기한 자막 템플릿 3종 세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보시고 바로 다운로드 하세요.
오늘 자막 템플릿 3종 세트 잘 받아보셨나요? 앞으로 더 좋은 소스, 더 좋은 내용을 공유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유바!